예, 우리 노용이, 노용이와 흑선이 영상 좀 찍어보는데 오늘, 아, 진용이, 진용이와 우리 진주를 안 집어넣고, 예, 진용이와 진주를 안 집어, 야, 왜 이렇게 시작됐니? 어, 뭐야, 아직 아니지? 음. 예, 우리 진용이와 지아빠 노용이, <laughs> 노용이와 진용이를 한 번도 안 찍어봤는데 아빠와 오늘 만나는 장면 좀 찍어보겠습니다. 같이는 안 풀어줬다가 오늘 좀 풀어줬습니다. 우리 진주도, 진주랑 흑선이랑 음, 별일 없지? 둘이. 옳지? 옳지? 옳지, 싸우지 마. 옳지? 옳지, 나와. 어, 그래. 옳지? 음. <laughs> 진주가 꼬리 내리지? 옳지? 그래. 진주 꼬리 내려야지. 언니잖아. 옳지? 그렇지. 꼬리 내렸다. 흑선아, 꼬리 내렸어. 그래. 어, 꼬리 내렸다. 어. 네, 우리 흑선이가 성품이 좋아서 이렇게 잘 싸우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진주는 좀 싸납백인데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위아래를 좀 가리고 있습니다. 예. 진용아, 네 아빠 보니까 어때? 네 아빠 같아 보여? 진용아, 니네 아빠 같아? 아빠 알아보겠냐, 진용아? 예. 우리 진주하고 진용이를 안 집어넣고 계속 어, 검탄이하고도 놀고, 예, 그 다음에 또 노용이하고도 놀고 이따가 태자한테까지 한번 같이, 태자도 같이 놀아주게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차피 태자 딸하고 손자니까, 태자 딸하고 태자 손자니까 알아볼래나. 예, 태자 딸, 태자 딸은 알을 텐데 계속 같이 자랐기 때문에 손자, 손자라는 것도 알 수 있을 겁니다. 예, 재난 문자가 뭐가 와서 뭐 무슨 뭐가 왔는지, 예, 화면이 끊어져서 다시 연결하려고 우선 찍고 있습니다. 노영이, 아이 노영이 거기서 먹고 있지 왜 또 오셨어? 아이고 진용이, 아이고 그렇지. 너네 아빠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 그래 그래 비비느라고. <laughs> 진영, 아이고 우리 한번다리 진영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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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크다 우리 진영이. 어이구 삼 개월인데 뭐. 예. 우리 웅진이가 <laughs> 요즘 조용합니다. 야, 좀 컸다고 이제는. 웅진이가 뭐야, 있는 둥 없는 둥 이렇게 조용해. 웅진아, 야, 언제부터 이렇게 그냥 웅진이가 완전히 그냥 조용하게 어디 웅진이의 존재를 모르겠네 요즘. 어, 그냥 가만히 아주 조용하게 지내가지고 웅진이를 요즘 크게 신경을 안 쓰게 되네요. <laughs> 웅선아, 살맛나 요즘? 웅진이가 안 괴롭혀서? 언제부턴가 웅진이가 괴롭히질 않고 있습니다. 에. 아이고 또 황산이 또 엎드려 있네. 황산아 나 죽었어. 아이고 또 그냥 황산이, 황산이 나 죽었어 하고 있어. 아, 웅진이란 놈이 조용하니까 요즘 아주 그래서도 이렇게 좀 조용하구나 아주. 어? 재순이, 우리 재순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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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순이. 야, 우리 황산이는 요즘 이제 또 꼬리를 내리고 다니냐 이렇게. 꼬리를 이렇게 내리고 다녀. 항상 말고 다니던 놈이.
웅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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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웅선. 예, 오늘 아, 태자 원 아빠, 태자가 한 칠 개월 땐가 왔는데, 에, 원래 키우시던 에, 견주분하고, 예, 웅, 웅진이 웅선이 아빠, 이 탄웅이네 견주 하고 둘이서 좀, 아, 오신다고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근데 뭐 한 오십 킬로미터 남았다고 그래서 뭐 이거 아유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예. 우리 애들 모습들을 좀 보고 싶다고 또 태자도, 예, 너무 오랫동안 못 보셔가지고 좀 태자도 보러 오실 겸, 예, 겸사겸사, 예, 오신다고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황산. <laughs> 황산이. 옳지. 아이들 실컷 놀았나 아들. 다들 이렇게. 진영아, 진영, 진영. 와, 우리 진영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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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예, 우리 <laughs> 노용이하고 진용이의 만남을 찍었는데 뭐 서로 뭐 본체만체 뭐 이래 따로 놀아서 어, 별로 재미가 없네요. 진용아, 니네 아버지를 봤는데 이놈아 가서 아는 체 좀 하고, 어? 좀 해지 왜 이렇게. 진용아 아는 체 좀 해. 니네 아빠한테 가서. 노용아, 아들 좀 아는 체 좀 해줘라. 진용이 좀 아는 체 좀 해줘.
진주야, 그 플라스틱은 왜 먹고 있어? 뼈도 아니야, 그거. 플라스틱을 왜 그 씹어 먹는 거냐, 뭐 하는 거냐, 이놈아. 그 먹는 거 아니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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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이거 이 새끼야, 먹는 거 아니야. 플라스틱, 이거 뭐, 어디 플라스틱이 있다. 아, 저, 저거구나, 저. 에이, 자식들. 그렇지. 예. 아이, 그래, 그래, 그래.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, 노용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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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무거워, 무거워, 무거워. 그래. 응, 응. 어. 그렇지. <laughs> 예. 우리 노용이와 진용이의 만남을 찍어봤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